검단 신도시의 발전과 자영업자분들의 성공을 위한 유튜브 채널 검단투데이입니다. 오늘은 검단신도시 삼 단계 지역에서 이번 달 분양 예정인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를 소개합니다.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는 검단 신도시에서 일 차, 이 차의 공급과 삼 차의 사전청약을 성공적으로 마친 제일풍경채의 후속 단지로 약 오천여 가구의 제일풍경채 브랜드타운 프리미엄이 기대됩니다. 또한 분양가 상한제 적용에 따른 가격 경쟁력을 갖춰 많은 관심이 예상됩니다. 제일건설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인천 검단 신도시에 공급을 알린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는 검단신도시 에이에이 이십이 블록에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평면과 최근 각광받고 있는 대형 평면까지 총 천사십팔 가구의 브랜드 대단지로 조성되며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이십오 층까지 건축됩니다. 본 단지는 뛰어난 정주 여건이 장점으로 대규모 근린공원으로 조성되는 십이 호 근린공원과 경관 녹지로 둘러싸인 숲세권 입지를 갖춘 아파트 단지입니다. 최근 주택시장에서 커뮤니티의 중요도는 갈수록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휴식과 취미 그리고 건강이 주거생활의 주요 화두이고 특히 검단 분양시장에서는 다양한 커뮤니티를 도입하는 새 아파트가 연일 높은 관심 속에서 완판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는 먼저 다목적 활동이 가능한 대형 실내 체육관을 비롯해 피트니스, 지엑스룸, 골프 연습장 등 다채로운 스포츠 시설과 사우나가 도입돼 입주민의 건강한 일상을 책임질 예정입니다. 또 작은 도서관, 스터디룸, 독서실 등 특화 교육 공간도 마련해 우수한 면학 분위기도 조성할 계획입니다. 이 밖에도 어린이집, 다함께 돌봄센터 등 어린 자녀와 부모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시설도 함께 조성되며 경로당도 마련돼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고품격 주거 환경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는 교통환경도 좋습니다. 특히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 신설역인 백이역과 가깝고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 노선의 최대 수혜지로 손꼽히고 있어 교통 편의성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밖에도 인근에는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와 검단 경명로 간 도로 등의 사업도 진행 중이어서 촘촘한 도로망도 갖출 예정입니다. 단지 바로 앞에는 목향초 불로중, 목향초 병설 유치원과 설립 예정인 고등학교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 교육 환경이 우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
인천 지하철 신설역을 중심으로 형성될 상업지구와 건설 예정인 커넬 콤플렉스의 이용도 편리해 다양한 편의시설과 문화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. 제일풍경채 검단 사 차의 견본주택은 인천 서구 완정로 일대에 마련되며 십일월 중 오픈 예정입니다. 검단 신도시는 계속 발전을 할 것입니다. 매일매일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검단투데이가 되겠습니다.